하는 일마다 모두 잘 되리라. 악인은 그렇지 않으니 바람에 흩날리는 건불 같아라. 의인의 길은 주님이 아시고 악인의 길은 멸망에 이르리라. 모두 일어서십시오. 알렐루야. 주님이 오시니 마중 나가자. 주님은 평화의 임금이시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이 세대를 무엇에 비기랴? 장터에 앉아 서로 부르며 이렇게 말하는 아이들과 같다. 우리가 피리를 불어주어도 너희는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을 하여도 너희는 가슴을 치지 않았다. 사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자 저자는 마귀가 들렸다 하고 말한다. 그런데 사람의 아들이 와서 먹고 마시자 보라, 저자는 먹보요 술꾼이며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다 하고 말한다. 그러나 지혜가 옳다는 것은 그 지혜가 이룬 일로 드러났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모두 자리에 앉으십시오.
네, 오늘 평소보다 많이 좀 적게 오셨는데 아마 또 방송을 통해서 미사를 이렇게 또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처음에 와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제 미사를 이렇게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은 성당에서 미사를 하는 거다라는 생각으로 자세 또 매무새를 잘 갖추시고 미사 시간 40분 정도 되는데 이 시간 집중하시면 좋겠습니다. 물은 오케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커피, 녹차, 빵, 또 우유, 콘프레이크, 또 드시던 식사 일단 중단하시고 이 미사에 집중하시도록 딱 화장실에 다녀오셔서 세수하시고 눈곱 떼시고 이렇게 딱 앉아서 둘어놓으셨다면 또 일어나시고 그래갖고 성당에서 하는 미사 자세와 동일하게 미사를 이렇게 참여하신다는 마음으로 시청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생각을 뭐 하기도 하고 또 동기들한테 이야기하기도 하고 아니면 또 기회가 되면 뭐 친한 후배들한테 이야기하기도 하고 아니면 또 어디 다른 곳에 강의에 갔을 때도 뭐 이런 얘기를 하곤 합니다. 그 신부는 신학을 전공을 하죠. 근데 신부는 신학을 전공하는데 신학이라고 하는 전공 이외에 이것과는 좀 별개의 것에 부전공을 가져야 된다. 이제 피정 때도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신학 이외의 부전공, 그게 과학이 돼도 좋고 음악이 돼도 좋고 아니면은 미술이 돼도 좋고 아니면 또 뭐가 있을까? 수학도 괜찮고 아니면 뭐 사회학이 됐던 아니면 경영학이 됐던 이런 데 부전공을 반드시 갖춰야 반드시 공부하는 게 좋은 것 같다. 왜냐하면 똑같은 거를 전공을 파야 되지만 그러면 그것밖에 못 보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 이외에 전혀 다른 거를 같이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면은 이렇게 좀 보지 못했던 것들을 발견할 수 있는 그 능력치들이 이제 개발되는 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신학 이외의 부전공, 신학과는 별개의 부전공을 가지는 게 굉장히 이제 필요하다 이렇게 말을 하곤 하죠. 근데 이제 그 이전, 그래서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그럼 나도 이제 제가 가지는 생각이니까 그래서 이제 뭐랄까 하다가 이제 공부를 하게 뭐 그냥 공부를 해요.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운이 좋아서 뭐 이렇게 공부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좀 주어졌었는데, 근데 뭐 외국 가서 공부하진 않았습니다. 근데 여기 대리구청에 있으면서 그 제가 용인에 있었는데 용인 양지에 있었는데 양지에서부터 이제 서울까지 한 2년 반 동안 이렇게 매일 갔던 거, 대학원 공부하러 이제 다녔었던 것 같아요. 그때 이제 그렇게 다니면서 나는 내가 내 생각이 부전공이 반드시 별개의 부전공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다녔지만, 이렇게 다니다 보면 분명 이렇게 뭐 속된 말로 이렇게 씹어댈 거다라는 예상을 했던 게 뭐냐면, 아, 쟤는 너무 이기적이야. 쟤는 너무 지 거만 하려고 해. 아유, 그리고 쟤는 우리랑 잘 어울리지도 않아. 뭐 이런 얘기를 분명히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갖게 되는 여러 이제 술자리나 이런 것들은 가질 수가 없죠. 왜냐하면 이제 술 먹으면 다음날 공부하기 어렵고 해야 될 것들 못 하니까 그 자연스럽게 이제 그런 것들을 이렇게 좀 조금 못 하게 됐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또 속으로 다짐했던 거는 분명히 그런 얘기들을 하고 술자리에서 소주 안주거리로 그런 토크들을 할 텐데 내가 나 스스로를 결과로서 증명하겠다. 그리고 몇 년 지나고 나서 그러나면은 내가 했던 결과가 나에게 도움을 줄 것이지, 지금 이렇게 했던 사람들의 소주 안주거리의 토크로 나왔던 이야기는 별게 아니게 될 거다. 근데 이 순간을 좀 버티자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운이 좋게 뭐 제가 목표했던 바를 이제 이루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굉장히 큰 도움을 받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때 나에 대한 평가가 사람들의 평가가 그럴 거다라는 예상을 했었지만 내가 내 스스로를 결과로서 입증하겠다라는 생각을 이제 가지고 난 이후에 그 결과로 입증하게 된 것 같아요. 근데 그런 평가도 있었던 거예요. 뭐 이기적이야. 그리고 막 우리랑은 안 어울려. 그리고 막 이렇게 되면 친교를 이렇게 해야지. 근데 뭐 그런 있었지만 유일하게 이제 지지해줬던 분은 내 대리교장님이었습니다. 너는 네 일을 해. 괜찮아. 네 일을 해. 네가 하고 싶은 거 해. 그리고 그러니까 일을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건 문제지만 일을 하려고 하는 건 문제가 아니다. 그러니까 네가 생각했던 거대로 그렇게 해. 그리고 이것도 하고 공부도 하고 하여튼 잘해봐 라고 이제 대리교장님 이제 지지해 주셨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런 평가가 있었고요. 저런 평가가 이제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돌이켜 보면은 그분들 입장에서는 그럴 수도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자기들이 생각하는 게 분명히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이렇게 울타리 안에 들어와서 같이 만나서 뭐 이렇게 하기도 하고 맥주도 한잔 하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해야지라고 생각하는 분들의 울타리 안에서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근데 그거 조금 지나서 그러니까 틀리지 않은 일에 대한 확고한 목표가 있다면 너무 지나치게 주변의 평가에 휘둘릴 필요는 없다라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어디에나 쫓아올 사람들의 평가가 있습니다. 갈라진 평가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여기 계신 분들도 갈라진 평가를 저에 대해서 할 겁니다. 괜찮다. 근데 너무 별로다. 이렇게 평가들이 다 갈라지실 거예요. 미사에 나오시고 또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있고 앞으로도 이제 계속 그런 분들이 생길 거예요. 뭐 괜찮다. 그렇게 할 수 있겠구나. 근데 이건 별로야. 난 별로야. 난 지난번 신부님이 훨씬 나아. 뭐 이런 식의 평가들을 막 하시게 될 거잖아요. 뭐 그건 이제 그분들의 몫이니까 오케이. 근데 그 평가에 좋은 평가에 너무 휘둘릴 필요도 없고 그렇다 너무 나쁜 평가에 대해서도 휘둘릴 필요가 없게 되는 것 같아요. 단 평가는 어디에 가나 쫓아온다라는 거죠. 근데 이 평가에 너무 맹숭맹숭하게 너무 그냥 물러터지게 거기에 좌지우지 되면 하고자 했던 그 확고한 목표에 가기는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에 말씀드릴 부분이긴 합니다만은 이러한 갈라진 평가에 물러터지게 좌지우지 되기보다는 이러한 것들을 조금 지나갈 거다라는 생각을 하는 좀 담대함이나 강건함이 이제 필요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디 가나 쫓아올 평가가 있을 겁니다. 예. 저도 이제 계속 5년 동안 계속 저를 쫓아다니겠죠. 신자분들이 이 평가, 저 평가, 또 이 평가, 저 평가 분명히 하시게 될 것 같아요. 근데 그 쫓아오는 그 평가에 저를 포함해서 여기 계신 신자분들이 너무 이렇게 흔들리면 원래 가고자 했던 그 목적지에 가기 굉장히 더디거나 거기 말고 다른 데로 엉뚱한 데로 갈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평가에 대한 나의 생각, 그리고 평가에 대한 나의 대처 자세. 어떤 평가에 힘을 실을 건가? 이것도 중요하죠. 그래서 별로야 라는데 난 이해가 안 돼 라는 것을 하면서 마음을 더 갖고 결국에는 이제 안 하게 될 거냐. 난 별로야. 그렇지만 이거 분명히 미래를 위해서 준비해야 되는 게 맞아 라고 하는데 조금 힘들더라도 그 평가에 좀 힘을 실어서 글로 이제 목표를 쭉 가든가. 지금의 평가 아니면 훗날의 평가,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이 평가가 오늘 복음과 함께 이해해보고자 하는 키워드가 오늘 평가입니다. 오늘 복음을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1장 16절부터 19절, 오늘 복음 말씀이죠. 마태복음 11장 16절부터 19절. 근데 어제에 이어서 이제 계속 11장의 복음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오늘 복음을 보면은 여기 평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례자 요한에 대한 평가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예수님에 대한 평가가 나와요. 근데 오늘은 세례자 요한에 대한 평가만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세례자 요한에 대한 평가를 했던 이 분석 구조를 가지고 그 틀을 가지고 예수님에 대한 평가는 집에 가서 한번 숙제 삼아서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 세례자 요한에 대한 평가가 두 가지로 나누어져요. 세 가지로 볼 수 있겠구나. 우선은 이 그러니까 세례자 요한에 대한 사람들의 평가, 이거 우리가 사평이라고 해볼게요. 사람들의 평가 사평. 그리고 세례자 요한에 대한 예수님의 평가, 예평이라고 해볼게요. 그리고 세례자 요한이 하여튼 두 가지 평가만 좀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세례자 요한에 대한 사람들의 평가, 마태복음을 중심으로만 그 사평을 보도록 할게요. 사람들의 평가. 3장 3절. 마태복음 3장 3절 볼까요? 마태복음 3장에 보면은 세례자 요한의 설교라고 하는 부분이 여기 나오는 거예요. 근데 세례자 요한에 대한 사평 3장 3절을 보면 이제 뭐 예언서에 있긴 했던 내용이긴 합니다만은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 이거를 중심으로 3장 3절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 그리고 쭉 내려와서 3장 7절을 보시면 어떻게 되어져 있냐 하면은 세례를 주는 이가로 사람들에게 평가를 받았을 거예요. 세례를 주는 이. 그러나 요한은 많은 바리사이와 사두가이가 자기에게 세례를 받으러 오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말하였다. 이미 이제 사람들의 평가는 요한은 세례라고 하는 걸 주는 사람이구나라는 평가가 있게 됐죠. 그리고 예언자라는 평가를 받고 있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 3장에서는 이렇게 보여요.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 그 다음에 3장 7절에 세례를 주느니, 이걸 통해서 예언자라고 이게 사람들에게 평가를 받았을 겁니다. 근데 그 다음에 이제 11장 9절을 한번 가볼까요? 마태복음 네, 여기 이제 예언자라는 게 또 나와요. 11장 9절에 보면은 아니라면 무엇을 보러 나갔더냐? 예언자냐? 그렇다. 예, 사람들에겐 예언자로 보이는 거예요. 예수님도 이렇게 예언자라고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죠. 14장 5절에도 예언자라고 평가가 되어져 있는 게 보여집니다. 예언자라고 평가가 된 것 같아요. 즉 하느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언자로서 세례자 요한이 사람들 사이에서 평가를 받았을 거예요. 근데 이건 사실 그냥 좋은 평가인데 그렇다고 좋은 평가만 있었던 건 아닌 거잖아요. 오늘 복음을 보시게 되면 11장 8절, 아니 11장 18절에 보면 뭐라고 나왔어요? 사람들이 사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자 저자는 마귀가 들렸다. 어떤 사람들의 평가는 마귀 들린 자로 세례자 요한이 평가가 되기도 했던 것 같아요. 예언자이기도 했고 세례를 주는 이이기도 했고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이기도 했지만 또 어떤 사람의 눈에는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지 않는 그 마귀 들린, 저거 마귀 들렸구만 하면서 굉장히 좋지 않게 평가가 됐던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세례자 요한에 대한 사람들의 평가. 이 복음에 나와져 있는 것만 놓고 찾고자 했기 때문에 이런 정도의 평가가 나와요. 그리고 나머지는 한번 집에 가서 숙제 삼아서 신자분들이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제 세례자 요한에 대한 사람들의 평가 이외에 세례자 요한에 대한 예수님의 평가는 어땠냐? 11장에 쭉 나와요. 어제 복음인데 나와요. 11장 9절에 보면은 사람들은 그냥 예언자로 여겼을 수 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냐면은 11장 9절부터 볼게요. 아니라면 무엇을 보러 나갔더냐? 예언자냐? 그렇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예수님의 평가가 여기 있어요. 예언자보다 더 중요한 인물이다. 예수님은 예언자보다 더 중요한 인물로서 세례자 요한을 평가하시게 됐습니다. 즉 이거는 예수님께서는 내가 생각하는 나보다 나를 더 중요하게 평가하고 계신다라는 또 암시일지도 몰라요. 11장 9절은 그랬습니다. 또 11장 11절을 볼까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여자에게서 태어난 이들 가운데 세례자 요한보다 더 큰 인물은 나오지 않았다. 어떤 사람은 마귀 들렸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었는 반면에 예수님은 태어난 이들 가운데, 여인에게서 태어난 이들 가운데 세례자 요한보다 더 큰 인물은 나오지 않았다라고 하면서 세례자 요한은 굉장히 큰 인물로 평가해 주고 계십니다. 세례자 요한에 대한 사람들의 평가, 사평은 세례주는 이, 예언자, 어떤 경우에는 마귀 들린 자로 요약이 돼요.
근데 이러한 평가의 기준은 어디에서 그럼 예언자다, 그 다음에 마귀 들렸냐, 세례를 주냐, 그럼 평가의 기준은 뭐였냐? 보여지는 그냥 이루어진 현상을 딱 눈에 보이는 현상이 평가의 기준이 딱 된 거죠. 저희도 그렇잖아요. 저희도 누군가를 평가할 때 이면을 보는 건 참 어려운 일이죠. 그냥 보여지는 걸로 딱 평가를 하게 되는 거죠. 어떤 의도가 있더라도 마찬가지인 거죠. 그러니까 지금 눈에 보여지는 그 현상으로 세례자 요한이 사람들에게 평가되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우리 복음에 있는 단서로는 그렇게 제가 좀 보여집니다. 반면에 사람들의 평가인 사평 말고 반면에 예수님께서 세례자 요한에 대해 했던 예수님의 평가, 예평은 예언자. 근데 또 더 나아가서 뭐라 그래요? 예언자보다 더 중요한 인물, 그리고 큰 인물로 예수님께서 평가를 해요. 근데 이거는 뭐를 가지고 더 크고 더 중요한 인물이라고 했을까? 보여지는 현상으로 이루어지는 좀 평가하고는 다르게 그 현상 이면의 거를 포함해서 말씀을 이렇게 하신 거라고 봐요. 예. 그 어떤 가능성, 또 여기에 왔던 그 목적, 그다음에 잠재, 뭐 잠재력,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루어진 예수님의 평가, 예평이 그렇게 이제 이루어지게 됐습니다. 여기 이제 우리가 세례자 요한에 대한 사람들의 평가, 또 세례자 요한에 대한 예수님의 평가를 통해서 그 평가를 과연 어떤 기준으로 하느냐라는 거죠. 저를 판단하실 때 제가 보여드리는 그 평가로 이제 이렇게 현상으로 판단을 내리시게 되고, 저도 사실 이면을 보려고 하지만 신자분들이 보여주시는 말투, 그다음에 신자분들이 보여주시는 행동, 그런 걸로 현상으로 판단하게 되는 경우가 많죠. 제가 사람들인 경우에. 근데 이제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은 그 이면에는 그런 말투가 나오기까지 제가 했던 뭐 잘못된 행동들이 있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런 말투를 보여주시기까지 있을 수밖에 없었던 다른 이제 여러 과정들이 있었을 수도 있고. 근데 이면을 볼 수 있다면 다른 평가를 할 수 있지만 현상만 본다면 뭐 그런 이제 평가들이 나올 법, 나옴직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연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쉽게 너무 평가를 내리면 참 실수를 하게 되는 경우들이 왕왕 생기게 되는 게, 현상을 보느냐 조금 더 생각해보고 이면을 좀 보려고 하느냐에 좀 달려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예수님께서 어떻게 평가를, 사람들은 어떻게 평가를 내렸고 또 예수님은 또 이 인물을 어떻게 평가를 내렸느냐에 대해서 성경을 찾아보면 제가 너무 좋아하는 복음 말씀인데 루카복음 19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 루카복음 19장 1절부터 10절까지는 뭐냐? 이제 툭툭 튀어나오셔도 괜찮습니다. 예수님과 자케오의 자케오. 루카복음 19장 1절부터 10절입니다.
자케오가 여러모로 쓸모가 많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 이야기 읽어보면 참 재미있는 이야기, 제가 참 좋아하는데, 여기 이제 자케오에 대한 사람들의 평가 사평이 있고 자케오에 대한 예수님의 평가 예평이 나와져 있습니다. 이제 보면은 19장 3절을 보면은 뭐라고 하냐면은 그는 세관장이고 또 부자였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평가는 세관장이었고 부자였습니다. 예. 아우, 저 이제 세금 걷는 사람, 아유 세관쟁이, 아유 정말 정말 세금 내기 싫은데 막 아유 막 이런 평가가 이제 있었던 거예요. 보여지는 거에 대한 평가잖아요. 세금을 걷는 사람이 수장이었던 세관장이었고 보여지는 대로 좀 넉넉했던 부자, 보여지는 현상대로 이제 봤어요. 근데 이거는 변하지 않죠. 현상이 세금을 걷는 세관장이었고 그다음에 좀 넉넉했던 부자였던 거. 사람들은 이제 이거를 보고 계속 이제 자케오에 대한 이제 사평이 이제 있게 됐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평가는 어떻게 됐냐면은 19장 9절을 가볼까요? 하여튼 자케오가 예수님께 감동을 받아서 등쳐 먹었으면 내가 네 곱절로 갚고 제 재산의 반을 떼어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습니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죠. 9절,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오늘 이 집에 구원이 내렸다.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이다. 누구도 자케오에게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얘기하지 않았을 겁니다. 저거 세금 건 저거 나쁜 놈 저거, 아유 사람 등쳐먹어갖고 부유하게 된 저놈, 이렇게 하는 게 대세였었겠죠. 근데 누구도 그에게 아브라함이라고 하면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하면서 하느님의 자손에 대한 이제 인정을 많은 사람들이 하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자케오에 대한 예수님의 평가는 오늘 이 집에 구원이 내렸다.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라고 하면서 이제 자케오에 대한 평가를 달리 하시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다른 거예요. 예수님은 사람들은, 저를 포함한 대부분의 사람들은 현상을 놓고 쉽게 속단하는 경우가 이제 있죠. 근데 여기에도 이제 그렇게 나와져 있는 사람들이 보여지고, 반면에 이제 예수님의 평가는 그러지 않은 거죠. 그게 우리가 믿을 대상으로 가지고 계신 예수님이 그런 분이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내가 있어요. 또 우리를 생각하시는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게 우리가 신앙 안에서 갖고 있는 믿음이에요. 근데 내가 나 스스로를 낮게 보면서 평가절하할 수도 있어요. 네, 어떤 열등감, 뭐 이건 자존감이 낮기 때문에. 또한 내가 하는 일의 이면을 보기보다는 현상만을 보고 이루어지는 수많은 사람들의 평가도 항상 뒤따르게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속상함, 억울함, 답답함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누군가를 평가하는 자로서 평가를 함에 있어서 조심성은 갖추어야 되는 것 같아요. 또한 평가를 받는 당사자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평가를 받는 당사자로서는 조금 그거에 대해서 무뎌질 수 있는 담대함이나 강건함이 필요한 것 같아요. 많이 들어보셨겠습니다만은 실제적으로 그 사람에 대해서 정말 100% 걱정을 해서 뭐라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술 먹다가 안주거리가 없으니까 나오는 거고, 그다음에 내 속상한 거 아니면 또 내가 손해본 거 열받으니까 이제 뭐 이렇게 해서 본인 이제 이거에 따라 얘기를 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진짜 저 사람이 잘 되기를 바래서 얘기를 막 걱정이 막 돼갖고 하는 것보다는 이런 일이 있고 내가 이런 정보를 너보다 먼저 알았어, 이런 정보를 너보다 더 많이 알고 있어 라는 거를 알려주고 싶어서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근데 어쨌든 저희가 그렇기 때문에 조금 누구를 평가하는 자로서의 위치 입장에서는 조심성을 갖추고, 평가를 받는 자로서는 그거에 대해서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 담대함이나 강건함이 필요한 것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이고요. 근데 결국에는 우리의 진정성과 가능성을 보고 평가하시는 우리의 비빌 언덕, 예수님이 계시다라는 것도 신앙 체계 안에서 기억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럴 때 조심성도 갖추고 또 담대함이나 강건함도 갖고 또 나를 내가 생각하는 나보다 또 남이 생각하는 나보다 나의 가능성을 보고 계시는 예수님, 또 그런 진정성을 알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라는 그런 것들을 기억하며 살아갈 때 살면서 부딪히게 되는 크고 작은 벽에 좌초되지 않고 조금씩 좀 진일보할 수 있는 재미를 보게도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나의 깊은 곳 선한 지향을 보시고 평가하시는 분을 기억하면서 진일보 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